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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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루이지맨션3 3편 계속하겠습니다. 지난 1탄에서 호텔에 왔는데 갑자기 밤에 피치공주가 비명을 지르더니 갑자기 유령이 나타나가지고 엄청나게 무서웠죠. 근데 2편에서는 엘리베이터 버튼 찾고 1, 3, 1층, 3층, 5층 버튼을 모두는 아니고 3개나 찾았어요. 근데 끝판까지 가려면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끄아! 그리고 저희가 끝판을 깨본 적이, 아! 게임 소리 너무 커! 끄. 아, 됐다. 자, 목적. 현재 목적. 쇼핑 플로어. 쇼핑 플로어가 뭐지, 근데? 쇼핑 플로어가 어디지? 혹시,
플로어가 층이야, 층.
아, 그렇다면, 그런가?
쇼핑층.
일단 둘이서 바로 됐고요. 슬라임. 엘베 누르고,
내가 먼저 들어가고
이제 쇼핑 플로어 3층.
나갈 수 있을까 실험해보고
고세포.
나 죽어보고.
뭔 소리야? 빛 빨아들이기 이미 늦었다.
응?
<laughs> 3층. 뭐야, 자기도 무섭게 변하려던 거였어? 유령 하나 보니까 엄청 무서워하네. 뭐지?
응?
야, 지도 보자. 지금 우리가 여기 있지. 엘리베이터 홀, 숍 로비, 부티크, 이발소. 뭐지?
가보자고.
여기 열면 되나?
아니, 여기 열쇠 필요할 것 같은데?
아, 뭐야! 자물쇠가 잠겨있네.
하나 가보자. 이쪽으로 가자.
야, 같이 가.
우린 남자니까 남성 화장실, 남자용 화장실로.
뭐야, 저기 이 거울에 뭐가 붙이는데?
오잉?
아, 잠깐, 분명 없는데 잠깐만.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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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지? 관통할 수 있다고 했는데 설마 그 레인보우 빛 해볼게.
아, 레인보우 레인보우.
오!
오케이, 바이바이.
도깨비불! 도깨비불이다!
아, 나 왜 밀리냐.
됐다. 뭐 남았어? 어, 됐다.
바이바이.
빠졌고요. 물에 너 전에 2편에 아르다 박사겠단 말 기억하지?
잠깐만.
구이지는 물에 닿으면 없어진다고. 핸들을 잡아당겨봐. 미는 거야? 잡아당겨야 하는 거야?
잠깐만.
어, 됐다. 밀어. 화장실물 문제 오케이. 야, 로고 잠깐 잠깐 쓰러져봐.
바이바이.
다시 나오시고요.
안돼!
<laughs> 아니요. 이럴 때 뚫어뻥 아빠샤. 여기도 뚫어뻥 빠샤. 아, 깜짝아. 유령인 줄 알았구만.
더러운 열쇠.
열쇠다.
아, 내가 할 거.
안돼. 근데 구이지는 루이지
아, 뭐야.
너 뺏어가기.
뺏어갈 거.
근데 구이지는 루이지와 다르게 HP가 4분의 1밖에 안 돼. 근데 아까 보석 있는 거 같던데 잠깐만 다시 들어가 봐. 어, 여기 뭐가 있다. 환풍구인가? 백.
때려 부숴.
니가 가봐. 머리 틀어 박아버리기.
토관 토관 토관.
뚫어 뚫어 뚫어.
여자 화장실에 들어왔다.
야, 저기 변기에 보석 있어.
응? 연기해?
어.
어, 진짜네. 헤이!
<laughs>
헤이.
크리스탈 크리스탈.
난 몸속에 넣고 다닌다. 뭐 어디 갔어? 어디야?
야, 저기 있잖아. 거기 빠지면 어떡해!
안돼! 어허라, 이게 뭐야?
사망하였습니다. 야, 방금 살아있었는데 물속에서도.
다시 나왔습니다.
에러가 났나봐. 에러. 도망가자.
아, 뭐가 대신지 알았다.
뭔데?
이거 L 누르면서 가니까 된다. 문 열어주시고. 문 열어. 열려라 참게.
근데 원래 열쇠는 그냥 저기 꽂지 않나? 저렇게 들어가지 않고?
유령 호텔이라서 그런가? 근데 이거 뭐지? 아, 지도다.
뒤로. 아, 빨리 가자고.
뭐지?
가자, 끄끄끄끄끄.
이게 뭔지 뭐 하나도 모르겠는데. 아니, 회전문이 왜 이렇게 어지러워? 깨꼬.
뭐야?
왜? 유령 경비원? 엘리베이터 버튼을 갖고 있어.
이상한 사람.
열쇠랑 버튼이 헷갈릴 수 없냐? 아, 뭐야, 순 겁쟁이네. 순 겁쟁이. 순 겁쟁이야, 쟤. 뭔 유령의 겁쟁이야. 아, 죽였구나. 어? 열쇠 떨어졌다. 다이아몬드 열쇠인가? 마름모 열쇠? 야.
순간이동.
대시 뭐 있어? 다이아몬드 열쇠다.
이거 어디 거야?
이게 뭐지?
그래서
너 몸에다 넣어놓잖아. 내 이놈!
그거 뺏지 말라고.
알았어, 안 뺏을게.
뚜루뻥.
아, 뭐야. 뚜루뻥이다 이럴 땐 뚜루뻥이 스트레스 해소지.
스트레스 해소엔 뚜루뻥이지.
아! 몰래 뺏어가기!
아씨.
사고 나면서 몰래 뺏어가기. 자, 거기 뭐 있는 거 아니야?
이 사과 뭐야? 사과 뭐야? 사과 먹자.
진짜로 먹었네. 유령 표시 뭐 그런 거 없네. 근데 마름모 열쇠가 어디에 쓰이는 거냐? 어? 어? 저기 모양이 있네. 여기 마름모다. 여기 마름모 똑같다. 가자고 하는데 근데 철창 여기 막아놨어. 이럴 땐 구이지 내 거 뺏어가봐. 네가 가서 해봐. 난 못 들어가니까 네가 해야 돼.
잠깐만, 과학적으로는 이게 빠질 것 같은 확률이 높아.
해봐. 엥, 되네.
어, 되네.
몸 사이로 통과하면서 철창도 통과하나봐. 저기 계산대 열쇠가 있어. 어, 똑같아. 문 열어주시, 문이래.
야, 뭐야? 야,
계산대 열어주시고요.
열쇠가 들어.
하트 열쇠. 에?
아, 뭐야. 구이지는 인간이 아니라서 겁이 없지. 감정이라는 게 없어. 야, 종이야, 네가 해봐. 종이야, 이번에 네 차례야. 땡겨. L로 땡겨. 게이지 다 찼을 때 A로 싸대기 시켜. 아니, 참격시켜. 타이밍을 놓치면 우리 네가 깎여. 유령에게 쏴봐. 아이고. 아, 뭐야. 유령, 종이야. 유령 칠 때 다른 유령에게 같이 치면 데미지 똑같이 받아. 오케이?
알고 있어.
그래? 잠깐. 나 방금 너 설명하다가 본 건데. 저 열쇠가, 아, 열쇠. 저기 보석이 있는데? 니 뒤에 지금.
어디? 아, 저기 있다.
이거 뭐지? 유리 깨야 될 것 같은데?
아, 알겠다.
뭐, 또 뚫어뻥? 상자가 집혔다. 설마 상자를 깨는 거 아닐까? 상자로?
됐다.
됐다! 내가 이거 얻어보는 거 처음이다. 형아, 이거 처음 봐, 이거 얻는 거. 하트 열쇠, 하트 열쇠. 이제 나와주세요. 야, 근데 여기 환풍구가 있는데 이거 뭐지? 이거 너 들어갈 수 있냐? 아, 안 되네. 너무 작은 틈인가? 쨍쨍쨍쨍그랑. 하트 어딨어? 하트 오른쪽에. 아, 뭐야. 아, 나 지금 이거 눌렀는데 지금 지도가 확대됐어. 하트 열쇠 꽂아주고요. 네잎클로버 열쇠다. 에, 뭐야? 에? 왜 서로 움직여?
또 유령이겠지 뭐.
저 불빛 해봐. 뭐야? 옷장이. 야, 비밀 옷장이다. 야, 코인 다 빨아들여. 우린 부자다. 에? 뭐야?
아기?
꼬마 유령들이다. 꼬마 유령!
꼬마 유령 그냥 빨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체력도 안 보여. 한방 컷이다. 야, 불빛.
아니 뭐하냐고 물빛을 하냐고. 라이트. 그렇게 아우 속 시원하다. 오케이, 마지막! 내 HP다 이건. 야, 저 코인도 얻어 이거.
응, 내 거야.
저기 코인도 얻어 저거. 저 코인 얻어 우리 부자야. 우리 부자다.
아, 금고에
됐다. 이제 왔어. 이제 오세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 뭐야?
왜? 거울이잖아. 잠깐만. 자, 저기 마네킹 보여? 아까 네가 그 소프트 말 거기 말고.
아니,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들어갔는데 뭐
모르지. 나 거기 가지 말고 잠깐만 왼쪽으로 가봐. 왼쪽으로 계속 가봐.
여기 갈 수 있는데?
엥, 뭐야? 오, 너 군뱅이 됐어. 엥, 다시 돌아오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코인 갖고.
그 대신 돈을 얻었다.
야, 종이야, 너 왼쪽으로 가봐 계속. 거기 가서 마네킹 저기 보여? 가슴 마네킹? 저기 뭐 뚫어뻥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 뚜루뻥, 뚜루뻥.
저 뭐 동그란 게 있어. 뚫어뻥 가능할 것 같아. 오, 된다. 땡겨! 오잉? 레버야 이거?
열렸다.
오! 비밀의 문. 오, 레드 크리스탈.
됐다. 떴다.
레드 물방울 레드 크리스탈? 물방울 레드 크리스탈 뭐야?
물방울은 아쿠아 아니야?
그런가? 아쿠아 레드?
오케이! 다 내 거다!
소뭉치 뭐 있었는데? 소뭉치?
무슨 손뭉치?
뭐지? 일단 나왔.
아, 손뭉치 좋은 건데?
그래? 일단 나왔. 나오세요. 띠띠빵빵. 길을 비켜라. 야, 지금 너 무슨 열쇠냐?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지금 한입클로버 열쇠다. 레이스다. 여기야! 여기라고 한입클로버는. 잠깐만. 아, 잠깐만. 자, 다시 나와봐. 이제 원래 이렇게 돼 있었냐?
야, 뭐야, 지금.
킹받게 하기. 사람 킹받게 하기가 아니냐. 사람은 여기 나밖에 없지. 아, 맞다. 마리오랑 피치 공자 키노피오 셋이 있구나. 뭐야, 도깨비불! 도깨비불! 엥? 뭐야? 숨겨지냐? 오, 보인다, 보여!
응, 안 속아.
도깨비불이.
보인다 보여 도깨비불이. 인형 다 빨아들이냐!
다 내 거야.
인형 도둑이다.
내가 왜 도둑이야?
몰라. 자, X, X, 오케이. 꽂아 넣고요. 한입클로버 열쇠 넣고요. 새 클로버 키다.
저 이거만은 나오지 말아주라고.
오케이. 이번만은 좀 나중에. 아, 거 참.
아, 선글라스 끼고 나왔어.
선글라스 껴봤자 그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불빛 보면 그렇게 된다고.
자, 불빛을 본 다음에 선글라스는 빛을 차단해주는 거목이니까 소용이 없어. 뭐야, 선글라스 먹었다. 아, 왜 선글라스 안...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선글라스 빨아들이기를 먹을 수 있다. 됐어. 불빛! 땡겨, 땡겨! 에이, 계속 눌러. 연속으로 누르면 4번 돼. 왜 더 있어? 꼬마 유령. 아, 진짜 왜 두 턴이냐고. 이번 선글라스 유령도 있어? 아, 그 유령의 슬림을 다른 유령이 맞췄다? 그럼 배지 얻었는데? 야, 불빛을 해야 소용이 있다고. 빨리요. 됐다. 아, 진짜 왜 갈 때마다 왜 이러냐고, 진짜. 내가 먼저 간다, 이번엔. 뭐야? 왜 엘리베이터가 가동되냐? 누가 웃었는데? 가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빨리 도와줘.
그럼 나도? 이거다! 됐다! 근데 이건 나 못 지나가 또. 너만 지나가 계속? 아, 외로워. 에? 에? 뭐야, 사라졌어. 뭐지? 근데 계산대가 없는데? 어? 근데 저기 왜 그림자가 있냐?
여기 있나 보다.
그림자가 있는데? 여기 있을 줄 알았어. 근데 도깨비불. 아니, 왜 딴 데를 빨아들여? 반대쪽. 냠냠 먹어치우고.
냠냠냠냠냠.
세이클로버 열쇠 요거다. 얘도 먹고요.
별, 별, 별.
스타키다 이거. 스타키.
스타킹.
<laughs> 스타키다.
저기 위에 뭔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지? 스타키다.
에? 뭐야?
야, 보스 아니야?
저 빨간 팔 뭐야? 야! 너 지금 나오면 너 나오면 바로 죽어. 근데 이거 스타키 가지고 뭐하지?
스타킹.
느낌표로 가면 되나?
나 알아, 나 알아. 일로와, 일로와.
에, 왜 이래 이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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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뭐야? 점점 빨라져. 뭐야? 안돼, 와! 추락사. 으액. 에꼬닥. 뭐야 갑자기? 뭐야? 뭐야? 화난 유령이다. 아! HP 몇이야? 200? 잠깐만. 200?
도와줘, 도와줘.
야, 같이 해야 돼 이거. 예! 데미지 2배! 끝!
끝.
앵그리를 유령 삭삭해서 한 번도 떨어뜨리지 않고 쓰러뜨린다. 얘 이름이 앵그리인가봐. 응? 이걸로 뭐 연구해서 뭐 하게요? 스타키 여기다 뭐 쓰는 거냐?
여기, 여기, 여기.
오, 여기 스타! 이거 스타 열쇠 때문에 우리가 못 갔었지? 나 깜빡했어. 띠로링. 문 열고, 문 여시고요. 에이. 제가 더 겁쟁이다. 얘 선글라스 복제했다. 아, 썼네.
바보.
그 선글라스 쓰면 소용이 없다잖아.
바보.
완전 겁쟁이다.
유령도 손이 아플 수가 있네.
물총? 잠깐만, 잠깐 이거 네가 싸워야 돼? 야, 250이야 HP가. 그 물총 맞으면 다시 해야 되고 선글라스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 선글라스. 빛을 써, 빛. 라이트. 쟤 뚱뚱 불어서 지치는구나. 최대한 기다려. 지금! 이거 다시는 거 왜 이렇게 마음이 좋냐 이거. 속 시원하냐 왜 이게. 저기 있다. 선글라스 또 썼어. 나 이번엔 스타 선글라스다.
물을 조심하면서. 소리 난리 났다. 야, 땡겨 땡겨. 잠깐만 기다려. 80 됐을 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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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야야! 20 남기고 죽었다. 어딨어? 저기 있다. 아! 왜? 아저씨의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글라스 뺏어. 아, 왜 안 뺏어? 안 뺏겨져? 됐다. 물총, 물총! 지금! 끝이다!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너무 뚱뚱해서? 아, 들어가졌네. 우와, 피! 엘베 버튼이다! 엘리베이터 버튼. 2층 버튼이다! 똑같이 따라한다. 야, 근데 종이야.
왜?
우리 전에 1편에서 아라따 박사님 구해줬던데 기억나?
응.
그때 아라따 박사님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
아니?
2층에는 아무도 없었던, 아무런 기척이 없다고 했었잖아.
어, 맞다.
지금 2000이래.
기억났다.
2층 버튼을 얻었잖아.
응.
그렇다는 말이 2층에는 아무도 없다는 말이야. 2층 얻어서 뭐하지? 근데 엘베 버튼 얻으면 되나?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다. 여기 가서 엘베 버튼 끼워주고요.
끼워주는 게 아니라 이게 스스로 끼워져 이거요.
아, 그렇구나. 들어갔다. 딴.
Oh yeah. Oh yeah.
하. 2층 지금 가지 말고 제1층 일단 가봐.
나가야 되는데.
그 유령 싹싹으로 유령 많이 모았잖아.
응.
그거 아라따 박사님이 그 유령 싹싹 야! 유령 싹싹 기계에다가 줘야지. 그럼 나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너한테 왜 안 통해?
야, 가만히 있어봐.
응, 2층 같다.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해당. 대시.
응, 대시가 안 되는데?
들어가. 안돼, 통과 순간이동이 있었지. 네, 그래도 내가 먼저 들어갔다. 하하.
나도 같이 들어갔는데요.
갤러리. 유형 싹싹 이거 넣어주고요. 그 바람 넣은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먼저 유형 보자. 그냥 유령, 라우스트, 앵그리. 이름이 따로 있구나. 유니크 유령, 유니콘. 나 근데 유니크 유령이 뭔지 모르는데. 보스 유령 이름이 있네.
지금까지 4마리 싸웠어.
벨보이. 3마리야.
3마리야?
벨보이, 메이드, 대굴펫. 부끄부끄 우리가 안 잡았잖아. 아, 이렇게 보석 보자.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에? 지하 2층에 있나?
응?
지하 1층 보석 2개, 1층 1개, 2층. 잉? 우리가 얻은 적이 있냐? 뭐지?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얻은 적이 있어? 쇼핑 플로어 3개 얻었지 아까? 5층 guest room floor 아무것도 못 얻었어. 그 스페셜 콘텐츠 뭐냐? 아, 이거 노래구나. 알타박사 이야기하면 뭐 되나? 로그북. 2층의 상황을 다시 살펴보자. 2층 가서 2층으로 가야 돼. 2층으로 let's go. 2층을 let's go 하기 전에 또 영상이 길어지면 힘드니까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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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편에서는 어떻게 될지. 하하.